자, 아창님 출발 준비하시고, 오늘 참가자는 이제 아크 무려 9100시간을 하신 고인물분 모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시간은 똑같이 30분으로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뭐 예, 똑같습니다. 좋은 투수님 하실 때랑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발리스타랑 미니건에 총 3분이 이렇게 <laughs> 개무섭다. 아무튼 발리스타 2개, 미니건 하나, 이렇게 3분이 <laughs> 직접 맡고 계시고, 9100시간 하신 아창님이 30분 안에 저기를 뚫을 겁니다. 5, 4, 아니 왜 이래 왜 이래, 2, 1, 출발 출발 출발! 자, 9100시간 아창이님 유튜브 영상도 보셨으니까 좀 보여주시겠지 이제 좀. 오, 오, 달라 달라 달라. 오, 이거 한 번에 온다고 이거를? 잠시만, 이거 한 번에 온다고? 어, 뭐야? 어, 왜 돌아가지? 어? 어? <laughs> 안녕히 가시고. 올라가고 싶었는데. 아, 저 공룡문 안 가지네. <laughs> 편편. 아, 근데 이거 한 번에 통과할 줄 몰랐는데. <laughs> 와, 떨어졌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9100시간도 사람이다. <laughs> 근데 뭔가 좀 움직이면서 침착함이 보이는데, 일단 한 번에 통과하신 것도 그렇고. 아, 칭찬하자마자 <laughs> 이렇게 또 떨어지시고. 이 칭찬 flag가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. 중간에 조금만 넘어가면 돼. 맞아, 솔직히 기둥이랑 거머리만 잘 지나가면 돼. 나머지 다 거품이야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됐다 됐다 됐다. 자, 잠깐만 타이머 다시 할게요. 어디 계시지 다들? 다들 어디 계시지? 뭐 저기 계시네? 뭐야? <laughs> 뭐야, 언제 걸렸어? 타이머 일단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저걸 저렇게 넘어가네. 한 번에 통과하는 건가? 이번에도? 아이고 아이고, 매니저 좀 죽여주세요. <laughs> 편하다 편해. 자, 그래도 여기까지 스무스하게 오시네. 상상도 못했다가 아니라 <laughs> 바로 바로 떨어져 버리는. 뭔 소리고? 자, 소리에 동의하지 않고 저희는 깨보도록 합시다. 오! 오, 1단계 통과. 다음 마취트랩. 아까 저 몰래 가다가 한번 뭐야, 뭐야, <laughs> 뭐야. <laughs> 죽여줘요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야, <laughs> 맞네, 이렇게 하면 되네.
야, 근데 약간 확실히 그 고인물이니까 생각 자체가 다르다. 참고로 절구 핀코드랑 메모장 저도 어디인지 까먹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도와드리고 싶어도 <laughs> 좀 도와드리기 힘드네요. 아. 자, 현재 10분 지나서 20분입니다. 20분. 나도 이거 기억이 안 난다. 나도. 과연 찾으시는데 얼마나 걸리실까. 일단 하나하나 다 찾아보는 모습입니다. 뭐야, 벌써? 오! 오, 뭐야, 빨라. <laughs> 빨라. 다음 거머리. 어디랑 위치가 달라요? 다 잡고 간다는 마인드. 다 잡고 간다는 마인드. 잘 버티는데? 잘 버티는. 오, 씨, 문까지 열었어. 문까지 열었어. 문까지 열었어. 아, 죽었습니다. 그러니까 거머리 고장났는데 진짜로? 야, 잘 버티시는데 거머리 상대로? 바로 4단계 다이렉트로. 오, 왼쪽으로 가셨어. 이 왼쪽이 진짜. <laughs> 와, 야, 한 번에 찾을 줄 몰랐다. 변수다. 야, 다들 준비! 다들 준비! <laughs> 변수다. 잠깐만, 탈출구가 있긴 있나? 잠깐만, 야, 내가 탈출구 문이 없는데? 잠깐만. 탈출구 문이 없는데, 얘들아? 아, 나 뭐하냐, 나? 나 즉석으로 문 만들어 드렸습니다. <laughs> 야, 문이, 야, 탈출구 내가 문 안 만들어놨었다. <laughs> 미안하다. 헷갈려 하셔, 지금. 탈출구 이슈. <laughs> 오케이. 아, 다들 준비, 다들 준비. 오셨다, 오셨다. 준비, 준비, 준비. 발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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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포. <laughs> 발포, 발포. <laughs> 아, 열심히 쓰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. <laughs> 자, 아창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십니다. 자, 오십니다, 오십니다. 준비. 알겠습니다. 뭐야? <laughs> 죽었어. 아, 살 수 있어요. 그러게. 자, 그래도 아직 시간은 많아요. 아직 시간은. <laughs> 체인 몰라. 발포 준비. 잘 피하고 계셔.
아, 잠깐만, 너무 위협적인데? <laughs> 오, 죽었어. 어? 죽었다. <laughs> 이거는 이거 쏘시는 분들의 기장이기 때문에, 예. 다들 그 총알 한 발 한 발에 분노를 <laughs> 실지 말아주시고. <laughs> 자, 이제 위로 한 번에 통과 하시겠죠, 이제? 온다, 온다, 준비.